하나님 아버지, 오늘 또 새날 허락하시고 말씀과 함께 또 이 하루를 시작합니다. 이 시간도 귀한 것을 깨달을 수 있게 하시고 그 은혜로 새로이 하루를 시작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찬송가 삼백십이 장 찬양드립니다. 너 하나님께 이끌리어 일평생 주만 바라면 너 어려울 때 힘 주시고 언제나 지켜주시리. 주 크신 사랑 믿는 자 그 반석 위에 서리라. 너 설레는 맘 가다듬고 희망 중 기다리면서 그 은혜로신 주의 뜻과 사랑에 만족하여라. 우리를 불러주신 주 마음에 소원하신다. 주 선양하고 기도하면 내 본분 힘써 다하라. 주 약속하신 모든 은혜 내게서 이루어지리라. 참되고 의지하는 자 주께서 기억하시리. 아멘.
하나님 말씀 잠언 일 장 이십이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 읽겠습니다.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너희 어리석은 자들은 어리석음을 좋아하며 거만한 자들은 거만을 기뻐하며 미련한 자들은 지식을 미워하니 어느 때까지 하겠느냐.
나의 책망을 듣고 돌이키라. 보라, 내가 나의 영을 너희에게 부어주며 내 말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내가 불렀으나 너희가 듣기 싫어하였고 내가 손을 폈으나 돌아보는 자가 없었고.
도리어 나의 모든 교훈을 멸시하며 나의 책망을 받지 아니하였은즉
같이 읽습니다. 너희가 재앙을 만날 때 내가 웃을 것이며 너희에게 두려움이 임할 때 내가 비웃으리라. 아멘. 예, 앞선 말씀에서 지혜를 의인화하고 지혜가 우리를 부르고 있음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언제나 또 어디서나 우리를 부르고 계십니다. 그래서 그 부르심, 그 음성을 듣고 그대로 순종하기만 하면 우리는 언제든지 복을 누리고 승리의 삶을 누릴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의 삶의 자리가 고통의 자리에 머물고 있는 이유, 그것은 그 지혜의 말씀, 그 음성을 듣지 않고 거부하기 때문입니다. 이십사 절부터의 말씀을 보시면 내가 불렀으나 너희가 듣기 싫어하였고 내가 손을 폈으나 돌아보는 자가 없었고 도리어 나의 모든 교훈을 멸시하며 나의 책망을 받지 아니하였은지. 여러분, 오늘 한 해도 우리가 승리하고 하늘의 신령한 복, 또 땅의 기름진 복을 다 받아 누리려면 우리는 하늘로부터 들려오는 성령의 음성, 지혜의 음성에 귀 기울이고 들어야 합니다. 그리고 들으면 순종하는 것까지 해야 하는 것이죠. 그러면 그렇게 듣고 순종하기만 하면 우리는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갖은 복들을 다 받아 누릴 수가 있을 터인데 왜 듣지 않는가? 아니, 왜 들을 수 없는가? 들리기만 하면, 그래서 깨닫고 순종하기만 하면 귀한 은혜를 누릴 텐데 왜 듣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는가 하는 것이죠. 여러분, 그것은 죄송하지만 오늘 말씀 이십이 절에 이른 바와 같이 우리가 어리석고 거만하고 미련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먼저 이 어리석다는 말은 petty, petty라고도 하는 말인데 이 말은 단순한, 순진한, 마음이 열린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말 본래의 의미는 참 좋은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면 먼저는 우리의 것을 지워야 하고 그 마음의 생각이 단순해져야 하는 것이죠. 마음의 생각이 내 것으로 가득하면 주님의 것이 채워질 수가 없는 것이에요. 그런데 문제는 비워진 것에 무엇을 채우는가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나라에 외국인들이 많이 와 계시는데요. 이 외국인들이 우리나라에 왔을 때 누구에게, 누구에게 처음 우리 한국말을 배우느냐에 따라 그 사람의 말이 달라집니다. 어떤 사람은 나쁜 말부터 배워가지고 말할 때마다 나쁜 말을 할 때가 있어요. 이 사람은 그것이 나쁜 말인지 알지도 모르고 그냥 배운 대로 사용하는 것입니다. 또 어떤 사람은 경상도 사람에게, 또 어떤 사람은 전라도 사람에게, 또 어떤 사람은 충청도 사람들에게 말을 배워서 그가 말을 할 때 경상도 사투리로, 또 전라도 사투리로, 충청도 사투리로 말할 때가 있어요. 그 사람은 그가 무슨 말을 하는지 모르는 거죠. 그것이 경상도 사투리인지 충청도 사투리인지 전라도 사투리인지 알지 못하는 거예요. 그 말이 무슨 말인지 어떤 사투리인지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 말을 배운 대로 그대로 하는 것입니다. 바로 순수한 사람이 이렇다는 거 하는 것이에요. 그는 그냥 그것이 잘못인지 악한 것인지도 모르고 마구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러한 순수한 사람, 즉 어리석은 사람에게 우선적으로 필요한 것이 무엇인가? 그것은 지혜를 먼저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세상의 악, 다른 어떤 지혜와 지식보다 주의 말씀 그리고 주의 영이 가득 채워지기를 바라고 소망해야 되는 것이죠. 다음에 거만한 자라는 말은 누추하는 말로 경멸하다, 모욕하다, 조롱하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무엇을 경멸하고 조롱하는가? 그것은 경건의 생활을 조롱하고 하나님의 말씀과 경고를 가벼이 여기며 멸시하는 것입니다. 잠언 십사 장 육 절에 이러한 사람에 대해서 뭐라고 하냐면 거만한 사람은 지혜를 구하여도 얻지 못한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을 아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라고 했는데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경멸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그 안에 지혜가 있을 리가 없는 것이죠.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매일 드리는 이 새벽의 시간, 그리고 잠시더라도 읽는 말씀의 시간, 바라건대 이 시간들을 놓치지 말고 소중히 여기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믿음의 사람에게, 아니 이것은 보통의 다른 사람들에게도 적용되는 말인데, 모든 일에 한 번쯤이야. 여러분, 한 번이 두 번이 되고 두 번이 세 번이 되고 이것이 반복되면 습관이 되어서 그의 인생의 방향을 완전히 다른 곳으로 향하게 만듭니다. 특히나 이 경건의 시간, 믿음의 사람에게 비록 잠시 드리는 시간이라고 할지라도 이 시간을 지속적으로 지켜나갈 때 우리의 신앙도 유지되고 성장해 나갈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러므로 바라건대 이 경건의 시간, 주님과의 이 만남의 시간을 결코 소홀히 여기지 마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미련한 자라는 이 말은요, 캐시라는 말로 바보, 멍청이, 어리석은 사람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짐작하는 바와 같이 이 말은 말 그대로 바보라는 말이 아니고 하나님에 대해서 무지한 자를 말하는 것입니다. 미련한 자는 자신이 하는 일이 어떤 일인지 잘 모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보다 또 성령의 음성보다 자기 자신을 너무나 과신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가르침과 책망, 교훈들을 듣지 못하는 것이죠. 그래서 잠언 십사 장 십육 절에도 어리석은 자는 방자하여 스스로 믿느니라 라고 말합니다. 이 말에 잘 어울리는 한 인물이 바로 구약에 나오는 욥의 아내입니다. 욥이 발바닥에서부터 정수리까지 종기가 나서 재 가운데 앉아 질그릇 조각으로 몸을 긁고 있을 때 욥의 아내가 욥을 찾아와서 말합니다. 하나님을 욕하고 죽어라. 참으로 비수로 가슴을 찌르는 그런 말이죠. 그런데 그런 아내에게 욥은 당신은 참 미련한 자처럼 말한다. 즉 믿음 없는 여자들 중 하나처럼 말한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여러분, 오늘 욥은요, 자신에게 막말을 하는 아내에게 미쳤다라고 말하지 않았고 다만 그리스도인이 아닌 것처럼 말한다. 믿음이 있는 자처럼 말하지 않고 미련한 자처럼 말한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바로 하나님을 향한 그녀의 태도, 그리고 삶을 향한 그녀의 세속적이고 무감각하고 빗나간 태도를 지적하는 말입니다. 미련한 자의 잘못된 확신을 보여주는 또 다른 예가 있는데, 그것은 예수님의 산상설교 끝부분에 지혜로운 자는 반석 위에 집을 짓지만 미련한 자는 모래 위에 짓는다고 하신 그 말씀입니다. 누구나 쉽게 짐작할 수 있듯이 모래 위에 지은 집은 많은 빗물이 도랑을 이루고 흘러내려올 때 무너지기가 쉽습니다. 바로 미련하고 어리석은 자들이 다 이렇다고 하는 것이죠.
오늘 지혜자는 이러한 어리석고 거만하며 미련한 자들에게 어느 때까지 하겠느냐 이렇게 책망합니다. 어느 때까지 어리석음으로 세상의 유혹에 쉽게 마음을 열어두겠으며, 어느 때까지 거만한 말로 하나님을 조롱할 것이며, 어느 때까지 둔하여 제대로 분별할 수 없는 흐려진 상태로 악을 일삼겠는가 하는 것이죠. 오늘 말씀 이십삼 절 말씀에 지혜자는 책망을 듣고 돌이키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면 내가 나의 영을 부어주고 내 말을 보여줄 것이라 이렇게 말하는 것이죠. 바라건대 오늘도 우리 안에 이러한 무지함을 다 내려놓으시기 바라고 겸손히 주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어리석은 자들과 같이 되지 말고 지혜로운 자가 되어서 이 어려운 세상 속에 하늘의 신령한 복과 땅의 기름진 복을 다 받아들이는 귀한 성도님들이 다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은 어리석은 자, 또 미련한 자, 거만한 자들의 삶의 행태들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오늘 이러한 자들은 주의 말씀을 멀리한다고 했습니다. 그러니 참된 복을 누리지 못하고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복도 누리지 못하는 것입니다. 바라건대 하나님, 오늘 한날 우리 성도님들의 모두의 삶이 낮아지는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말씀으로 가득 채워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세상을 이롭게 하는 하나님의 사람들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